오케이, 갈게요. 느낌 왔어. 가볼게요. 도전!
가야 돼, 가야 돼!
아, 자, 그러면 저희가 지금 우선은 킥 대결 하잖아요.
예.
근데 킥 대결이 뭐 멀리 찬다고 되는 게 아니야. 뭐 골대 있지 않아요?
H바라고 이렇게 위로 쭉.
그치, H바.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거기에 넣어야 되고.
네, 맞습니다.
그 엔에프엘에 한국인 선수가 있죠.
네, 맞습니다. 구영회 선수님.
구영회 선수, 어, 응원합니다.
네.
예.
이제 거리를 점점 멀어지게 하면서 이제 처음 못 넘은 사람.
아, 처음에 좀 가깝게 한 다음에 성공하면 뒤로.
예, 예, 예,
미식축구에서는 미터 얘기 안 하시죠?
예, 예, 예.
야드라고 하죠. 우리 몇 야드에서 시작할까요?
이십 야드부터 시작해서 오 야드씩 늘리는 걸로 하죠.
아이, 십 야드씩 늘려요.
십 야드씩 늘려, 십 야드씩 늘리는.
아이, 오 야드가 뭐야. 아, 오케이. 그러면 몇 번의 기회를 한 세 번씩 할까요? 세 번 안에 성공하면 뒤로.
아, 네, 그렇죠. 네, 두 번 성공하면 뒤로 가고, 세 번 다 실패하면.
오케이. 야, 잠깐만요. 저, 아니, 가시는 거예요?
예, 먼저 가겠습니다.
아, 너무 자신감 있으시다.
축구 선수 출신. 축구 선수.
아, 진짜?
골키퍼 선수, 골키퍼 선수.
킥을 잘하겠구만, 그럼. 예.
오.
야, 넘기면 어떡하냐, 임마.
<laughs> 아, 넘겨도 돼요. 넘겨도 됩니다.
아, 이거 너무 기선제압 하는 거 아니야? 아, 또, 또, 나름 또 비공식 세계 신기록 보유자입니다.
어, 맞네.
아, 왜 그러시는 거예요?
아, 네.
아, 참나, 진짜. 자, 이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Yes! 아!
몇 야드까지 가능하세요?
그래도 한 팔십 야드는 가지 않냐? 칠십, 팔십 야드? 도전, 도전, 도전!
오, good.
야, 씨. 잘 차신다.
원희 형이 비공식 멀리차기 신기록이 있거든요.
오.
어학연수, 어학연수.
<laughs>
도전!
도전! 와! 와!
음! 아!
안 넘어가는 것까지 신경 써주신 것 같은데. <laughs> 딱 거리까지.
아. 아!
아이고, 아이고, 오케이.
Easy, easy, easy.
어. 이지, 이지. 어. <laughs>
자, 도전!
와, 와, good.
아! 아!
역시 국대. 가야 돼, 가야 돼!
아이고, 아이고, 실패. No good, no good.
아, 도전!
독일 월드컵, 독일 월드컵 국가대표.
야. 야.
야, 쫄지 마, 쫄지 마.
아, 자신 있게 편하게, 진짜로. 오케이! 그렇지! 와! 와, 씨, 대박! 야, 야, 내, 내 생전에 가야 돼, 가야 돼를 이렇게 한 사람은 처음 봤다. Good, good, good.
아, 감사합니다.
와.
먼저 차시.
제가 먼저?
아, 저 아까 찼으니까.
이 정도면 구영의 뺨칩니다.
오, 그래요?
네.
한번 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우와! 우와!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성공하고 NFL 가자, 민대종!
자태 가자. 아니, 아니, NFL 가셔야 되겠는데? NFL 가야 되겠어.
가야 돼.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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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NFL 가야 돼.
어. 오케이. 이제 조금 빠따 힘 좀 주려고. 아니, 야, 이게 지금 육십 야드예요? 네. 야, 이게 육십 야드, 칠십 야드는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오케이, 도전!
민대종 화이팅!
아.
조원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프리미어리그 화이팅!
자, 갈게요, 갈게요.
가야지.
성공하고 다시 하자!
보여줘, 보여줘.
민대종!
아이고, 셌다, 셌다. 셌어, 셌어.
아. 우리 한 번씩만 더 차보자. 여기, 여기.
아니면 딱 오 야드만 앞으로 갈까요? 육십오 야드로?
육십오 야드로? 상관없어, 상관없어.
아, 짧아.
짧아, 짧아, 짧아. 아, 진짜 축구화끈 안 묶으려고 했는데. 오케이, 갈게요. 느낌 왔어. 가볼게요. 도전!
가야 돼, 가야 돼!
우와! 우와! 우와, 들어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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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들어왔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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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들어왔다! 우와! 아! 아! 저 누가 저랑 마지막에 누구랑 하셨죠?
예, 있습니다.
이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민세종입니다.
아, 세종님. 아, 왜 세종대학교를 안 가지고 성균관대학교로 오셔가지고. 아유. 아니, 근데 마지막에 육십 야드, 육십오 야드까지 저희가 미식축구 선수들이 시도를 해요? 안 해요?
시도는 합니다.
아, 시도해요?
네, 육십 야드 넘어서도 시도합니다.
야, 우리 시도한대. 우리 NFL 한번 갔다 오자. 자, 오늘 성균관대학교 미식축구팀 로얄스 팀에 제가 또 합류해가지고 또 운동도 해봤는데, 자, 이거해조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 제 마지막으로 저희 우리 성균관대학교 미식축구팀 로얄즈 팀에 어, 저희 화이팅 구호 있으시죠?
예.
예. 자, 구호 한번 마지막 구호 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가시죠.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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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는 풋볼 무조건 네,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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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야 돼, 가야 돼. 와우, 와우. 와, 와, 장난 아니다. 이거 나중에 저 이거 알려주세요, 구호도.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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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